네, 먼저 첫 번째 기능인 종목 검색 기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삼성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삼성 관련된 종목들이 노출이 됩니다. 그리고 종목 코드 번호와 실시간 등락률이 표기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삼성전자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에 대한 기업 정보, 그리고 차트, 기업에 대한 내용, 그리고 저희 실전투자연구원이 만든 점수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시가총액 등 유보율, 부채비율, 자본금 등 저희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연동을 해서 보실 수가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기업 정보를 보시게 되면 기업의 주요한 내용을 이미지로 저희가 표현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의 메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캔들 모양, 그리고 이평선, 볼린저 밴드의 표기까지도 가능합니다. 기간에 따라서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종목 검색은 상단 메뉴에도 있지만 이 기업 정보 화면에도 있습니다. 여기서 엘지라고 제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종목명, 종목 코드, 등락률까지 실시간으로 표기되고, 여기서 엘지전자를 제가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전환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